안녕하세요, 피움쌤입니다. 오늘은 수직형 꽃꽂이를 함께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플로럴 폼 10초 만에 세팅하기 편을 참고해서 플로럴 폼을 딱 맞게 고정력 있게 세팅해 주시고요. 또 선긋기 방법도 지난 영상에 안내되어 있죠. 그리드 그리는 방법 작품에 따라 달라지니까요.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수직형 꽃꽂이를 꽂아보도록 할 건데요. 폭은 좁고 길이감은 높고 수직 상승하는 듯한 디자인의 꽃꽂이입니다. 먼저 선긋기 편을 참고하셨지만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플로럴 폼이 세팅된 이후에 가로선을 두 개 그리고요. 그리고 중간을 가로지르는 선을 하나 그려줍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중간에 뒷줄 콕 찍어서 1번 자리, 그 점을 따라 양옆으로 2번, 3번 자리, 그리고 맨 앞에 코가 들어가는 자리까지 해서 하나, 둘, 셋, 네 개의 점을 찍어줍니다. 자, 우선 루스커스로 1번 라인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곧게 뻗은 루스커스를 찾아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특히 매 작품마다 1번 라인은 가장 곧게 뻗은 아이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1번 라인을 먼저 찾아보도록 할게요. 루스커스 중에 길고 곧은 친구가 있으면 그 아이를 1번으로 써주는 것이 좋은데요. 1번의 길이는 이 피라미드 화기의 너비를 기준으로 잴 수 있습니다. 너비의 1배, 2배, 3배 이렇게 높이 1번의 루스커스는 화기 너비의 3배를 재고 재단해주면 됩니다. 1배, 2배, 3배 이렇게 해서 3배가 올라갑니다. 아까 1번 자리 콕 찍어 놓은 곳에 얘를 꽂아줄 건데요. 항상 기본적으로 사선치기 뾰족하게 하는 방법 아시죠? 자, 이렇게 수직으로 꽂는 거 아니고요. 1번 라인은 항상 살짝 뒤로, 일방화 같은 경우 살짝 뒤로 기울어서 꽂아줍니다. 자, 살짝 기울어진 게 보이시죠? 자, 2번, 3번 양팔이 들어가야 되는데요. 양팔의 경우 우리가 1번 라인에 4분의 1 정도입니다.
1번 라인의 4분의 1 정도인데요. 두 개가 짝꿍으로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주고요. 양팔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쪽에 하나, 그리고 이쪽으로도 하나 넣어주게 됩니다. 자, 높은데 1번은 높은데 비해서 2번, 3번 팔이 굉장히 짧죠. 그리고 이제 이쪽 앞에 코, 작품의 입체감을 나타내주는 코도 들어가겠습니다. 코의 경우에는 양팔의 길이처럼 4분의 1, 1번의 4분의 1 라인으로 재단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쭈루룩 1번을 따라와서 이렇게. 자, 위에서 보시면요, 요런 느낌입니다. 양팔, 코 1번. 자, 이렇게 폭이 굉장히 좁은데 위로 수직 상승하는 듯한 느낌으로 자리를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루즈컷으로 항상 골격을 먼저 만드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이 1번과 양팔 사이에 이렇게 채워주는 라인을 함께 꽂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꽃꽂이 할 때 빠질 수 없는 이 막대기, 네, 자가 테스트용 막대기 말채를 사용하셔도 좋고요. 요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채우고 싶은데 이렇게 튀어나오면 안 되겠죠. 너무 안으로 꺼져도 안 되고요. 띵, 띵 이런 식으로 라인감을 길이에 맞춰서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나 오고요. 또 반대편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요게 조금 짧죠? 자, 1번 라인 옆에 이렇게 마사지를 좀 해서 휜 아이들은 이렇게 라인을 잡아주실 수가 있고요. 자, 막대기로 자가 테스트 8하고 1번 연결했을 때 튀어나오지 않는지, 또 여기 하나 더 넣고 싶어요. 그러면 이 부분에 하나 넣어주고요. 여기 보실까요? 자, 안으로 들어오고 있죠? 그러면 잘 꽂은 겁니다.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모든 줄기의 끝은 플로럴 폼 가운데를 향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굉장히 중요한 테크닉입니다. 방사형으로 모든 줄기의 끝이 플로럴 폼 가운데에 가상의 중심점을 향해서 들어가도록 합니다. 자, 뒷부분은 됐고요. 이제는 아랫부분을 좀 채워보겠습니다. 아랫부분도 아까 제가 코라고 말씀드린 이 부분과 이 팔을 연결하는 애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요. 직선적인 느낌으로 들어가고요. 여기가 넓기 때문에 저는 아랫부분에도 두 개 정도를 넣어주는 편입니다. 이렇게 하나, 둘 넣어주고요. 또 이 반대편도 해주겠습니다. 하나, 둘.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밑에와 뒷면을 ruscus를 통해서 채워줬고요. 이제는 코에서부터 1번까지 ruscus를 조금 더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ruscus는 이렇게 끝부분은 조금 뾰족한 느낌이 나는 예쁜 아이들을 사용해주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1번과 이 라인 가운데 하나. 자, 이때도 막대기 테스트 해봐야겠죠? 튀어나오지 않고 있으니까 이 라인은 괜찮습니다. 또 넣어볼게요. 양쪽으로도 하나씩 더 채워주도록 할게요. 여기도 하나, 그리고 이쪽도 하나. 자, 우선은 골격을 수직형에 어울리는 뼈대를 프레임을 완성해줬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수직형에서 ruscus 다음으로 꽂게 되는 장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1번 ruscus 앞에 장미가 와야 되는데요. 장미는 얼굴이 가장 작은 애를 1번으로 넣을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1번 ruscus 앞에 ruscus보다 1번 장미가 살짝 짧아야 돼요. 네, 한 5cm 정도 짧으면 좋습니다. 네, 이 정도 해서 ruscus 앞에 넣게 되고요. 2번, 3번에도 장미가 들어가게 됩니다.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이제 이렇게 1번 장미를 시작으로 해서 2번과 3번 장미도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3번 ruscus 위로 살짝 상승하는 듯한 느낌으로요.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고요. 아주 짧게 들어가죠. 반대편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평보다는 살짝 상승하는 느낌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1번, 2번 들어갔고요. 가장 중요한 focal point 꽂아줘야 되는데요. Focal point는 가장 화려하게 핀 장미를 사용하게 됩니다. 화려하게 핀 장미를 어디에 꽂아주느냐? 코하고 1번 사이에, 코랑 1번 사이에 연결했을 때 45도 각도의 요 지점에 들어오게 됩니다. 요 정도 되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자리를 보셔서 얼굴이 앞쪽을 향하게 해서 꽂아주게 됩니다. 자, 살짝 튀어나온 느낌도 좋고요. 네, 이렇게 많이 튀어나오면 안 되고요. 살짝 돋보이는 정도로 요 1번과 코 사이에 여기에 꽂아주면 됩니다. Focal point는 항상 말씀드리듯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잘 보이는 곳에 꽂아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장미를 교차해서, 수직형 꽃꽂이는 대칭 꽃꽂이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삼각형 했을 때처럼 짝을 이뤄서 어레인지 하시는 게 아니라 교차로 지그재그로 가는 게 조금 더 시원한 느낌을 주면서 위로 상승하는 느낌을 조금 더 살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장미 남은 아이들을 순서대로 지그재그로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1번을 기준으로 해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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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로 내려올게요. 1번 장미 아래쪽으로 하나, 그리고 이쪽에 또 하나 넣어줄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지그재그 기법으로 얼굴이 지그재그 지그재그 이런 식으로 뿌리듯이 먼저 장미 배치를 좀 해줄게요. 이쪽에 조금 허전하죠? 이쪽에 하나를 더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미 1번을 시작으로 지그, 재그, 지그, 재그 이런 식으로 해서 장미를 다 꽂아주었고요. 대칭이 아니기 때문에 이쪽에 있다고 해서 이쪽에 같이 오고 이런 식의 꽃꽂이가 아니라 이렇게 흐름을 만들듯이 꽂아주는 게 조금 더 자유롭고 이렇게 흐름을 타고 상승하는 듯한 수직적인 느낌을 더 주게 됩니다. 장미를 꽂으신 다음에는 이제 거베라를 꽂아주게 되는데요. 폭이 좁고 면적이 좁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얼굴이 큰 아이들을 꽂으실 때 조금 더 신경 써서 꽂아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 꽃꽂이 해놓고 나서도 항상 이 틀 안에서 셀프 테스트, 자가 체크 하시는 거 잊지 말고요. 튀어나오는 꽃이 일절 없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거베라로 넘어가겠습니다. 거베라는 장미와 장미 사이에 이런 부분 있으시죠? 지금 장미와 장미 사이에 요 부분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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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런 식으로 없는 부분의 흐름을 또 만들어 줄 수가 있겠죠? 네, 요렇게 꽂다 보면 굉장히 빠르고 쉽게 채움이 가능합니다. 거베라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중요한 건 거베라 이후에 리시안도 넣으셔야 되기 때문에 너무 다닥다닥 여기 빈자리를 다 거베라로 채우려는 생각을 안 하셔야 됩니다. 리시안이 들어갈 공간도 남겨놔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거베라 배치를 끝냈습니다. 처음에 비어있는 공간을 시작으로 지그, 재그, 지그, 재그 이런 식으로 내려왔습니다. 자, 이제 거베라 이후에 비어있는 공간들은 리시안 셔츠를 이용해서 채워주겠습니다. 리시안 다음에 소국도 꽂아줄 예정이기 때문에 리시안으로 또 너무 빽빽하게 꽂지 않으셔도 됩니다.
리시안은 얼굴이 크고 작고 이렇게 사이즈를 우리가 선택하실 수가 있잖아요. 작은 애들 위주로 큰 매스 사이를 좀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꽂아주시고요. 특히 수직형을 꽂을 때 옆모습을 신경을 안 쓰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옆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옆모습에서도 얼굴이 보여야 된다는 것. 그럴 때 이런 리시안 같은 애들을 사용해주면 옆부분도 채워주면서 입체감도 줄 수 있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 장미나 거베라보다 사용하기가 편하기 때문에 마무리로 비워진 공간을 채울 때 리시안을 사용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리시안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장미, 거베라, 리시안까지 배치를 해줬습니다. 끝은 뾰족하고 점점 점점 넓어지면서 폭이 넓진 않지만 좁은 폭 안에서 수직으로 상승하는 듯한 느낌을 잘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소국이 남았습니다. 특히 수직형처럼 폭이 좁고 날씬함을 표현해야 하는 작품이 나왔을 경우에 우리가 시험장에서 수직형이 나왔다 하면 가장 첫 번째 생각하셔야 되는 것은요, 바로 아, 오늘 소국을 정말 잘 다듬어야겠다, 이 생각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소국은 얼굴이 여러 개 달리고 이파리도 굉장히 지저분하죠. 그리고 또 무수히 많은 잎들이 달려있고요. 그래서 소국 같은 경우는 정리를 굉장히 깔끔하게 해서 이렇게 지금 다 옹기종기 모여있는 이 사이에 얼굴 한두 개 혹은 세 개 정도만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정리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굉장히 무성한 수국을 그냥 손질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넣다 보면요, 장미나 거베라만큼 지금 얘네가 그룹을 이루게 되죠. 그래서 지저분하기도 하지만 공간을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작품이 매우 답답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소국은 항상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해서 소국을 10개를 다 쓰실 필요도 없으세요. 정말 꼭 필요한 공간만 채워주는 것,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옆을 채우는 게 중요한데 옆에 빈 공간을 채워주는 역할, 그런 필러의 역할을 잘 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이 리시아는 지금 빈 곳에 거베라와 장미를 제외한 공간 빈 곳을 이렇게 채워줬는데요. 끝부분은 남아있는 봉오리가 있다면 이렇게 넣어주셔도 됩니다. 봉오리가 리시안에 달려있는 아이들이 이쁜데 꽃과 함께 쓰면 형태적으로 라인을 벗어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봉오리를 사용하고 싶다 하면 꽃과 봉오리를 이렇게 분리해서 넣는 자리를 예쁘게 잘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소국을 한번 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소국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아래쪽에 비어있는 부분, 이런 공간에 채워주는 느낌으로 넣어주시고요. 지금 이렇게 채워주는 공간, 큰 꽃들 사이에 구멍이 좀 나있다라고 보여지는 경우 그곳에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이 부분, 옆부분인데 굉장히 지금 크게 휑한 느낌이 들죠? 이런 부분에 하나만 넣어주셔도 지금 이렇게 얼굴이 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쵸? 시선이 끊기지 않고 흐를 수 있도록 꽃도 흐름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빈 곳을 보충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무성한 애들은 좀 손질을 깔끔하게 해주셔서 꼭 손질 꼭 해주셔서 넣어주셔야 됩니다. 잘 예쁘게 꽂았는데 소국 같은 아이들이 나중에 지저분하게 들어가서 점수에서 오히려 감점을 받는 경우를 많이 보게 돼요. 소국도 역시 흐름을 만들어줄 수 있겠죠. 지그, 재그, 흐름으로 훨씬 더 그러면 편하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소국은 이렇게 옆쪽, 특히 이 옆 얼굴을 예쁘게 많이 채워주시는 분들이 정말 없으시거든요. 특히나 시험장에서 앞에만 예쁘게 하다 보니까 옆쪽을 채워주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세요. 옆쪽이 비어있으면 생각지도 못한 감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옆 라인을 채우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옆쪽을 잘 신경 써서 채워주시는데 큰 꽃을 쓰기가 내가 좀 힘든 상황이다 하면 소국 같은 애들이 좋겠죠. 충분히 소국을 잘 활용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수직형을 꽂아봤는데요. 생각보다 수직형은 사실 시험에 그동안 나온 적이 많지는 않습니다. 많은 우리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수직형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라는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요. 그만큼 꽂는 방법도 간단하고 다른 형태에 비해서 조금 작업이 쉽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좁은 면적에 이 모든 종류의 꽃이 들어가야 되는 만큼 자리 배치나 이런 것들을 잘 해주셔야 된다는 것. 조금만 비율을 신경 쓰지 않더라도 갑자기 여기가 넓어지면서 자체 삼각형으로 보일 수 있다는 점, 또는 수직형의 날씬하고 상승하는 느낌을 제대로 표현하지 않으면 삼각형도 아닌 수직형도 아닌 이상한 애매한 형태가 나올 수 있어서 좋은 점수를 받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쉽다고들 생각하시지만 결코 쉬운 쉐입 형태는 아닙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소국을 배치해봤는데요. 마무리는 뭘까요? 항상 우리가 중요한 건 플로럴 폼이 커버가 잘 돼 있어야 됩니다. 옆에서 봤을 때는 잘 돼 있지만 앞에서 봤을 때 뭔가 빈 곳이 보인다. 빠르게 짧게 자른 로스커스를 이렇게 아랫면을 두세 개만 채워줘도 늘 말씀드리듯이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감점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옆면은 다들 잘 채우시는데 앞부분 특히 하단에 너무 집중해서 이런 형태만 신경 쓰는 나머지 루즈컷으로 채우든 편백으로 채우든 꼭 플로럴 폼을 채워줘야 된다는 것 참고해 주시고요. 이렇게 예쁘고 날씬한 수직형 꽃꽂이 모두 모두 연습 많이 하셔서요. 좋은 점수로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뒤에 편백 마무리는 어떻게 하냐고요? 제가 편백 마무리하는 방법 영상 따로 준비해 놨으니까요. 그걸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어요.